반갑습니다. 혹시 바둑을 좀 아세요? 네, 잘 두든 못 두든 바둑은 세 가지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수를 두면 집니다. 그걸 떡수라고 해요. 허수라고 해요. 이런 수를 두면 아주 잘하는 겁니다. 묘수라고 그럽니다. 그런데 이 묘수 갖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도저히 안 될 때 필요한 게 신의 한 수입니다. 나는 바둑을 두시는 분이 신이 안 계신다고 하면 나는 그건 진짜 앞뒤가 안 맞는다고 생각해요. 신이 없는데 어떻게 신의 한 수가 있습니까? 이 떡수를 두는 사람을 일반적으로 말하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라고 그러고, 묘수를 두는 사람을 사실을 말하는 사람이라고 그러고, 신의 한 수를 두는 사람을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. 세상은 사실과 신의 한 수, 진실을 구분 못해요. 제가 이 나이가 돼서 하나님이 지혜를 모아 보니까 부처님, 공자님, 소크라테스 이분들은 묘수 인생을 사신 분이에요. 아주 인간으로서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을까? 묘수 인생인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신의 한 수를 두신 분입니다. 그게 뭐냐? 부활입니다. 묘수로는 부활을 못합니다. 인간은 부활을 못합니다. 하나님만 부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교주들에게 만나면 꼭 이런 얘기 해주고 싶습니다. 교주하려면 부활은 해놓고 해라. 교주하려면 부활은 해놓고 해라. 많은 언론사가 있지만 들여다보면 떡수 언론도 있을 것이고 묘수 언론도 있을 테죠. 이 자유일보가 바로 신의 한 수 언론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. 자유일보 창간 2주년 축하드리고요. 정말 세상이 깜짝 놀라고 구원받을, 여러분 솔직히 세상 신문보다 천국 갑니까? 일반 방송보다 천국 갑니까? 안 못 갑니다. 그러나 복음이 들어있는 방송을 보다가는 천국 갈 수 있고, 복음이 들어있는 신문을 보다가는 천국 갈 수 있습니다. 바로 그것이 신의 한 수 자유일보가 될 줄로 믿습니다. 한 해 동안 애쓰셨고요. 앞으로 더 놀라운 발전이 있어서 전 국민이 자유일보를 보다가 세상의 소식도 알게 되지만 복음적으로 알게 되고 천국도 갈 수 있는 아주 주님이 쓰시는 중요한 언론 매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